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을 단순하게 사는 100가지 방법입니다. 지은이 일레인 제임스, 옮긴이는 김성순, 펴낸 곳은 21세기 북스입니다. 꼭 필요한 것만 채워 인생의 방주를 가볍게 하라. 따뜻한 가정과 소소한 행복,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 진정한 친구 두어 명과 고양이나 강아지 한 마리, 적당한 음식과 옷가지, 그리고 넉넉한 물이면 충분하지 않은가. 제롬 클랩카 제롬. 남편과 저자는 처음에 그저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만 시험삼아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그 엄청난 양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집의 잡동사니를 싹 치우고 나서 느끼는 그 해방감이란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입니다. 잡동사니가 사라져 집안의 여유 공간이 늘어나자 우리는 그동안 필요 이상으로 큰 집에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평수를 줄여 이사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사 과정에서 우리는 줄어든 집의 크기에 맞게 두 번째 버리기 작업을 감행했고 더더욱 홀가분해질 수 있었습니다. 시간을 내서 지금 시작합니다. 기억할 것은 원하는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원하지 않는 물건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지요. 안녕하세요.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입니다. 첫 번째, 단순화 프로그램의 목표. 집이나 자동차, 옷, 식습관, 재정 등 일상의 모든 것을 최소화해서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할 때 방해되는 약속, 의무에서 해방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일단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이끌려 어쩔 수 없이 해왔던 일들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을 위한 시간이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원하지 않는 일을 함으로써 생기는 스트레스도 급격하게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단순화란 삶의 규모를 줄이고 편안함을 유지하며 복잡함을 없애고 여유로움을 갖자는 것이지요. 시대의 흐름을 이용해 삶을 단순화하고 복잡함을 버려라. 그리고 무소유의 자유를 즐기자. 헨리 데이비드 소로. 두 번째, 기억하지 못하는 물건은 당장 버려라. 나중으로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물건을 던져놓는 버릇을 고치면 잡동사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옷장 구석이나 베란다 한쪽으로 물건을 던져 놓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나중에 정말 쓸 일이 있을까? 잡동사니만 더 늘어나는 건 아닐까? 쌓아뒀다가 버릴 거라면 지금 당장 버려라 합니다. 세 번째, 좋아하는 취미를 직업화하라. 삶을 단순화하면서 누리게 된 혜택 중 하나는 취미생활인 독서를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변호사인 친구 산드라는 이탈리아에 사는 여동생 집에서 휴가를 보냈습니다. 산드라는 조각가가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지요. 휴가 기간 동안 매일 조각에 대한 것들을 배우기 시작했고 미국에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조각 강의에 등록해 집에다 작업실까지 만들었습니다. 전시회에 출품에 작품을 팔기에 이르렀습니다. 최근 그녀는 변호사를 그만두고 전업 조각가가 되었습니다. 산드라는 자신의 삶이 이전에는 이렇게 단순하지만 풍요롭지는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지금은 해가 뜨면 편한 청바지를 껴입고 자신의 작업실로 갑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함으로써 삶이 단순해진 것은 자명한 일이지요. 하고 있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취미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 합니다. 방법은 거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식탁에 자연을 올려라. 식습관의 단순화에 대한 두 가지 철칙을 세웠습니다. 첫째, 가족의 건강과 영양을 고려할 것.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먹는 식탁만큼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 곡물 위주로 차렸습니다. 두 번째는 칼로리와 지방, 콜레스테롤이 낮은 음식을 선택할 것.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가능한 한 자연 상태로 그대로 조리하지 않고 먹는 것입니다. 최대한 채식 위주로 식탁을 꾸미고 붉은색 육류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가공식품은 아예 없앴습니다. 놀라운 것은 식단을 단순화하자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만 반으로 줄어든 게 아니라 매달 식비도 반 이상 줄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공식품은 거의 먹지 않기 때문에 매주 버리는 쓰레기의 양도 크게 줄었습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알고 싶다면 일기를 써라 입니다. 일기를 쓰는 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지속적으로 돌아보게 하는 또 하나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형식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쓰면 됩니다. 일기를 매일 써도 좋고 기분이 내킬 때나 필요할 때 써도 상관없습니다. 꿈이나 아이디어, 다이어트, 독창적인 생각, 분노, 건강처럼 특정한 주제에 대한 일기를 쓸 수도 있겠지요. 다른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 감정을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혼자만의 사적인 비밀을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연필과 노트를 집어들고 무작정 써야 합니다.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써 내려가다 보면 자신만의 일기 쓰기 방식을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소비 습관을 수정하라. 처음은 쇼핑은 일주일에 한 번만 하기, 식료품을 포함해 필요한 물건을 한꺼번에 구매합니다. 두 번째는 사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하기입니다. 우리는 많은 물건을 순간적인 만족을 위해 사지요. 물건을 사기 전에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봅니다. 정말로 필요한가? 몇 번이나 사용할까? 벽장 속에 처박힐 물건이 하나 더 느는 것은 아닐까? 세 번째는 꼭 필요하든 그렇지 않든 최소한 보름, 길게는 한 달가량 지난 후에 구매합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 중요한 물건이든 아니든 간에 처음만큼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안 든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지금 당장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물건이라도 일단 사지 말고 얼마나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지 실험해 보기입니다. 이 실험은 더 많은 잡동사니를 집안으로 끌어들이지 못하게 도와주지요. 다섯 번째는 필요한 물건이 생겼을 때 무턱대고 사지 말고 창조적인 해결 방법을 찾아보기입니다. 가령 아령을 사려고 당장 달려가는 대신에 집안을 잘 뒤져보면 모래를 채워 넣어 사용할 수 있는 물병을 발견할 수 있겠지요. 끝으로 단순한 삶이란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많이 만들기 위해 일을 그만두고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을 직업화합니다. 그 대신 적게 쓰고 자연에 가까운 식사를 함으로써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단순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영상 듣는 모든 분들의 단순한 삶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